네, 안녕하세요. SS501의 정민입니다. 제가 개인기로는 탭댄스를 보여드렸죠. 탭댄스 정말로 솔직히 이야기해서 제가 원래 제 특기가 <laughs> 탭댄스가 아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제가 데뷔할 때부터 탭댄스가 특기다라고 이렇게 우기고 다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뭔가 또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이랄까 그런 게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 콘서트 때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탭댄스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<laughs> 가슴이 아프네요. <laughs> 지금 아마 옆으로 이게 흐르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재밌죠? <laughs>
지킬 수 없는 말들 또 잊혀질 노래는 싫어. 약속할게.
탭댄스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거는 아무래도 탭이라는 게 약간 그런 게 필요하더라고요. 발목에 대해서 굉장히 또 힘이 필요하고 디테일이 굉장히 들어가는 거라서 굉장히 또 노력 없이는 안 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로 계속 이렇게 발목을 움직이고 다녔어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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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이렇게 해야 돼. 그 스텝을 다 디뎌야 돼. 왜냐면 소리는 나는데 없으니까 그래. 마지막 시작. 1, 2, 1, 2, 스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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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그렇지. 그렇게 돼야 돼.
예.
오케이?
야, 나 죽겠다. 강준이랑 규자요. 저것들 좀 잡아주세요. 한번 해보라 그래.
모든 동작을 그 라인에서 한다고 생각하면
이거 근데 너무 빡빡해서.
그래도 한 번씩 틀리는 동작들 어떻게
뭐 귀엽죠 뭐. 연연하지 않아요. 원래 다 아는데 아까워. 원래 정통 탭을 뮤지컬 탭을 가자 이렇게 원래는 얘기를 했었는데 많은 여러분들께서 아는 노래로 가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외국 팝곡과 이렇게 퓨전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잘 누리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누리세요.
이렇게 들려. 엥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손동작 좀 어떻게 해야겠다.
바람 피면
너에게 나레이션 그 도중에 하는 거는 딱 그거 바람 피는
응?
빰, 빰.
그것만 하는 거였어요?
그거 아니고 아니 그 전에 응, 우리 편들 어디 나는 아니야.
너무 힘주고 했나봐.
아니고
아래가 세잖아요.
어제 한번 볼까? 우와 이쁜데? 이렇게
그래서 너무 이동하는데 힘들더라.
그냥 이거 그런데 우리가 옷을 못 내고 왜 그러지 될 거야 이럴 거야.
탭도 안 되고 걸려가지고
근데 그러면 안 돼. 다 치워야 돼.
틀렸잖아. <laughs>
잊지마 기억해 내 곁에 널 보는 내 내가 있어. In your smile 네 미소로
처음이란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많은 뜻이 있는 것 같아요. 많은 나의 의미가 담기는데 이번 첫 콘서트가 저한테 정말로 그런 걸로 다가왔었어요. 정말로 우리 다섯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자라는 그런 거였는데 그걸로 인해서 또 우리 다섯이 더 뭉칠 수 있는 게 됐고 또 굉장히 솔직히 말해서 좀 쑥스러웠어요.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안 나오니까 굉장히 또 많이 아쉬웠던 것도 사실인데 그래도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니까 더 열심히 해야죠. 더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. 화이팅이지 언제나. 화이팅!